별로 안 중요한 것 같은데.
꼴등 가위바위보. 2등. 내가 꼴등이라고.
아니 2등.
오케이 나 씨발아.
좀, 좀, 좀만 나와, 나와주면 안 되나? 아, 아까 가깝네.
니가 갈래?
이겨서 못 가겠네.
아니 이 진짜 거짓네. 접선이네.
음, 잘하네.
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영환이?
저 소주병을 넘어야 됩니다.
영환이 잘한다.
두두두두 들들들들들.
우와 잘 갔다.
아, 이말.
잘 갔다.
존나 잘했다.
존나 잘 갔다.
와.
아, 저기 네 손까지야?
존나 잘했다.
어, 저 쏘니까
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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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?
어, 연습을 왜 하시는지?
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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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, 아.
아 이렇게 아 일부러 세게 안 했어 그래서.
연습을 하시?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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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, 나도 한번 할게.
아 예.
지랄하다.
이거 난 좀 억울한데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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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게 그냥. 야 처음부터 잘하면 또 압박되거든.
좋겠다. 미치겠다. 결국에 또 둘이 싸움인 것 같다. 결국에 둘이 싸움인 것 같아서 미치겠네. 와 이거 굉장히 압박이다.
어, 좀 아, 어, 아웃될 것 같다.
넘어야 되는 것도 그렇고, 어.
아, 저- 잘하던데 저기.
진짜. 오.
어!
와 잘했다.
넘겼다.
잘했다. 애들 왜 이리 잘해?
진짜.
이호 이거 쳐라.
야, 술 먹는 것보다 이게 더 싫다. 일단은 나는 확실하네. 내 거 쳐서 아웃 안 되는 이상 확실하네. 야, 존나.